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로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에서 구매하신 차량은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네시스 G80 차량을 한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 2019년 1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으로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과 full LED 헤드램프, 고스트 도어 등 다양한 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로 개방감까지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이 차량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의 성능기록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6,332만원을 자랑하는 차량으로서 2019년 1월 25일에 최초 등록이 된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full LED 헤드램프와 ghost door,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HUD, 리어 커튼 등 각종 옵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로 개방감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다양한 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단 한 가지 옵션 설명을 드려보면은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full LED 헤드램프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 방향지시등과 안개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19인치 스퍼터링 휠에서는 휠 복원 예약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실제로 보셨을 때는 휠 복원 다 되어 있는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60%에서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자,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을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오셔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깨끗한 내외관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도 복원 예정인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는 조금 덜 남아있는 5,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다크 그레이 색상과 이 G80 디자인은 조화가 잘 이루어진 모습에 웅장함과 세련미가 동시에 가미가 된 모습을 지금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3.3 밑에 전자식 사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당연하게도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 한 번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하단부 또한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립니다. 침수 차량 시 100% 환불이 되는 점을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한 가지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은 실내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이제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퍼들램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고스트 도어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만 닫아도 꽉 맞물리는 모습의 옵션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리면은 안전벨트 끼임 자국이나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아주 깨끗한 모습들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시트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와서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을 켰을 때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지금 보여드리면은 10만 4,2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엔진 미션 상태 정말 좋은 상태입니다. 자, 실제로 오셨을 때는 제가 시운전까지 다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리하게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중고차 보증 시스템이 남아 있습니다. 1개월 2,000km 먼저 도려되는 쪽까지 엔진 미션 조향장치 보증이 가능한 부분들 방문하셨을 때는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 보여드리면은 까짐이나 해짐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나 리어 커튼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HUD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으로 잠깐 내려와 보시면은 9.2인치 풀 사이즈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단 두 가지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터치식이나 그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자, DIS 컨트롤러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두 가지 옵션 제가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폰 프로젝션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정품 USB선을 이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연동을 했을 때는 이 디스플레이 안에 핸드폰 내비 맵이 연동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onnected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일명 블루링크라고도 불리우는 옵션인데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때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모두 핸드폰 안에서 확인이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는 around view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버튼에 따라서도 각도를 맞춰서 확인하실 수 있는 모습들과 그 다음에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이 되는 모습들까지 모두 주차 보조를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제 까짐이나 해짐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좀 더 아래쪽 내려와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얹어만 놓으셔도 무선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DIS 컨트롤러 양 옆에 양쪽 3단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 다음에 핸들 열선, around view 버튼이나 감지기 버튼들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 상태들 지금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을 설명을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아주 깨끗한 도어 트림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당연하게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렉시콘 사운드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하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차량 뒷좌석 상태들 지금 보여드리면은 사용감이 현저히 적은 아주 좋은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리면은 자, 일단 legroom 넓이가 대형 세단답게 넓은 legroom을 지금 보여주기 때문에 넓은 실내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rmrest에서 지금 보여드릴 수 있는 옵션은 양쪽 3단 열선 시트와 리어 커튼 버튼, 그 다음에 미니 컨트롤러, 앞쪽 디스플레이를 이용하실 수 있는 뒷좌석에서도 지금 컨트롤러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 의자를 움직일 수 있는 프론트 버튼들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에서도 고급 옵션들이 다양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설명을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그 다음에 한 가지 추가 옵션 더 있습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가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서도 통유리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개방감이 좋고 환기가 잘 되는 모습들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가성비가 좋고 그 다음에 4륜 시스템의 눈길빗길에서도 안전주행이 가능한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1월 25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10만 4천 킬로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반자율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full LED 헤드램프, ghost door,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HUD, 리어 커튼 등 각종 옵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로 개방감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신차가 6,332만원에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2,930만원, 2,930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